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아주 화창한 좋은 날씨를 주셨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도 저 햇살처럼 이렇게 환하게 밝아지시기를 빕니다. 오늘 6월의 첫 번째 주일, 부활절 마지막 주일, 일곱 번째 주일입니다. 지난 주일에 스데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야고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시고 제자들이 다시 모여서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처음 교회 이야기를 기록한 사도행전을 보면 그 제자들이 다 모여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위해서 헌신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예수님도 훌륭하지만 제자들도 참으로 훌륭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주님을 잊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흩어지지 않고 다시 모여서 교회를 세웠습니다. 제가 몇 주 전에 예수님 곁에는 여러 명의 중요한 제자들이 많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은 혼자서 모든 것을 다 하신 것이 아니라 제자들을 훈련시키시고 제자들을 많이 키우셨습니다. 예수님 곁에는 12명의 제자들이 있었고 그 12명의 제자들 중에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제자들을 대표하는 대표 제자들이었습니다. 예수께서는 중요한 일을 하실 때마다 꼭 요 세 명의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셨습니다. 제가 몇 주 전에는 여성 제자들을 제가 빠뜨렸는데요. 성경에 보면 마리아와 마르다를 비롯한 여성 제자들이 또 예수님을 열심으로 섬기고 예수님을 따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리아와 마르다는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머무실 때 예수님께 처소를 제공했습니다. 그 외에도 예를 들어서 제자들이 다시 모여서 처음 교회를 세울 때 마가의 다락방에서 이제 교회가 시작되었는데, 그럼 이 마가의 다락방은 누가 제공했느냐? 마가는 당시에 아주 젊은 사람이었고 예루살렘에 집이 있는 마가의 어머니가 다락방을 제공했기 때문에 처음 교회가 마가의 다락방에서 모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 주변에는 성실하고 헌신적인 남성과 여성 제자들이 많았습니다.
교회가 세워지려면 확실히 한두 사람의 힘만으로는 교회가 세워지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헌신이 필요합니다. 이런 사람도 필요하고 저런 사람도 필요합니다. 성실하고 헌신적인 여러 사람들이 함께 기도하고 함께 힘을 합쳐야 하나의 교회가 세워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여러 제자들의 헌신과 봉사가 있었기 때문에 드디어 예루살렘에 최초의 교회가 세워질 수 있었습니다. 처음 교회가 세워질 때 많은 사람들이 헌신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할 사람이 지난 시간에 최초로 순교한 스데반도 있고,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사람 중에 하나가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입니다. 야고보. 예수님의 3대 제자인 베드로, 야고보, 요한에 나오는 그 야고보 말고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있었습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이 야고보를 소개할 때 항상 주의 형제 야고보라는 이름이 여러 번 나옵니다. James, the brother of the Lord. 주의 형제 야고보. 사도행전을 보시면 굉장히 많이 이 이름이 나오는데 여기 나오는 주의 형제 야고보라는 말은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를 가리킵니다. 예수님에게 동생이 있었나? 이렇게 의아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첫 번째 교회인 예루살렘 교회를 실제로 이끈 사람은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였습니다. 기록을 보면 야고보는 예수님이 처형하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대략 30년부터 순교당할 때 62년에 순교를 당했는데 대략 30년 동안 예루살렘 교회를 실제로 이끌었습니다. 대제사장 안나스가 이 야고보가 예루살렘 사람들의 존경을 받으니까 질투를 해서 62년에 야고보를 처형했습니다. 야고보는 순교할 때까지 대략 30년간 예루살렘 교회를 이끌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첫 번째 교회의 첫 번째 담임 목사는 야고보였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야고보의 위치는 사도행전을 보면 너무나 확고해서 예수님의 수제자라는 베드로도 야고보를 존경하고 야고보의 지시를 받았습니다. 예수의 제자들이 모여 교회를 만들었을 때 그 교회의 중심에는 야고보 선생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야고보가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가 된 것은 그가 단순히 예수님의 동생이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초대교회의 기록을 보면 야고보는 예수님과 똑같은 삶을 살았고 예수님과 똑같은 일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야고보를 부를 때 야고보에게 붙이는 별명이 있는데 야고보 정의로운 사람, 야고보 기도의 사람, James the Just, James the Person of Prayer. 야고보에 붙이는 별명이 야고보는 의로운 사람이었고 그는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요세푸스를 비롯한 그 초대교회의 기록을 보면 야고보는 첫째, 무릎이 닳도록 항상 날마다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둘째, 그는 죽을 때까지 항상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 살았습니다. 야고보의 이런 모습들 때문에 예루살렘 사람들의 존경과 지지를 받았고, 그래서 제사장들도 함부로 그를 무시하지 못했습니다. 초대교회 기록을 보면 야고보의 외모에 대해서 이런 기록이 나옵니다. 첫째, 그는 머리를 자르지 않았다. 두 번째, 그는 자주 목욕을 하지 않았다. 세 번째, 그는 옷이 딱 한 벌밖에 없어서 가난한 자들과 같이 먹고 자면서 그들을 돌보았다. 그게 초대교회의 기록에 있습니다. 아마도 야고보는 이런 삶을 예수님에게서 배웠을 것입니다. 예수께서 가난한 자들을 먹이신 것처럼 야고보도 가난한 자들을 먹이고 그들과 함께 살았습니다. 예수께서 한편으로는 기도하시고 한편으로는 가난한 자들을 돌보신 것처럼 야고보도 똑같이 한편으로는 기도하고 한편으로는 가난한 자들을 돌보았습니다. 예루살렘에는 당시에 이스라엘의 수도이기 때문에 그 길거리에 집이 없는 홈리스 같은 가난한 사람들이 참 많았고, 또 남편이 없는 과부들이 예루살렘에 참 많았습니다. 맨 처음 교회가 했던 가장 중요한 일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 모여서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것이었고, 또 하나는 가난한 사람들을, 가난한 신자들을 먹이고 돌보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맨 처음 교회가 하는 두 가지 일이었습니다. 초대교회 신자들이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는 교인들 중에 여유 있는 사람이 교회에 물질을 내어놓습니다. 그러면 그 물질을 가지고 음식을 사서 신자들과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 음식을 먹고 가난한 자들을 돌보아 줍니다.
초대교회 신자들이 그렇게 했습니다. 이 초대교회 신자들의 이런 삶은 어디서 비롯되었을까요? 그들은 어디서 이런 삶을 배웠을까요? 그것은 당연히 예수께서 공생애 기간에 하신 그 삶을 그들이 보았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께서 하셨던 그 하나님 나라의 삶을 그대로 실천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하는 중심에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야고보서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신약성경을 여러분 보시면 신약성경이 몇 권으로 되어 있죠? 몇 권으로 되어 있죠? 27권으로 되어 있죠. 그런데 그 처음 교회의 지도자들이 책을 몇 권 썼는지를 이렇게 보면 예루살렘 교회의 초대 지도자, 초대 목사님이었던 야고보는 또는 야고보의 제자는 딱 한 권을 썼지요. 야고보서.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베드로후서 두 권을 썼습니다. 그리고 또 요한은 요한 1, 2, 3서, 요한계시록까지 합치면 네 권을 썼지요. 그리고 바울 선생님은 무려 13권을 썼습니다.